미주 한인 나사렛 성결교회 총연합회는 시카고 나사렛 교회에서 역사, 지리적 배경에서 보는 성경이라는 주제로 목회자 세미나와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정기총회는 28일 개회 예배를 시작으로 5개의 주제 강의로 이루어졌으며 미 각 지역에서 모인 70여 명의 목회자들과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나사렛 성결교단은 열방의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들며 가난하고 소외된 자를 찾아가는 교단이라고 총연합회장 이봉화 목사는 강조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그 다음에 세계 선교를 추구하는 missional people로서, 그리고 선교를 추구하는 예수 정신을 담고자 하는 그런 열망을 가진 사람들이 열방의 그리스도를 닮은 제자를 만들자, 그런 차원에서 뭉쳐서 사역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 어느 해보다 가장 많은 그 목회자분들이 시카고에 참석하게 됐고요. 오시는 분들마다 첫인상이 참 좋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목회자 세미나 및 교단총회에서는 성서지리연구원 대표인 이주선 목사가 강사를 맡았으며 역사, 지리적 배경에서 보는 성경이라는 주제로 3박 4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교단총회를 위해 시카고 나사렛 성결교회 총관리를 맡고 있는 래리 맥케인이 방문했습니다.
And we are so happy that the National Korean Conference is scheduled this year to be held here in Chicago.
제가 이스라엘에서 공부하면서 성경 배경을 연구했던 것을 우리 나사렛 교단 목사님들과 이 세미나를 통해 나누는 그런 자리입니다.
한편 이번 총회는 오늘 1일까지 진행되며 다음 총회는 텍사스 달라스에서 열릴 예정입니다.